아, 지금 여기 강변 따라서 산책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아까 저기 주차장 저쪽이고요. 저쪽에서 이제 올라와서 일로 쭉 강변 따라서 가면, 아, 어, 이 꽃들 봐요. 어, 이거 꽃 이쁘다.
꽃장미야 이게.
와, 야, 이 단양 좋습니다. 아주. 음, 산책할 길도 많고 깨끗하고. 저희 차는 지금 저기 밑에, 저 밑에, 아, 강변 주차장에 주차해 있고요. 어, 이거 뭐야, 장미야?
이거는 국화, 밑에는 국화, 위에는 장미.
장미. 이거 우리도 장미를 이렇게 펜스에다 이렇게 해놓으면 어때?
이게 했었다가 진딧물이 많아가지고 장미 다 걷어냈잖아.
어, 이게 진딧물이 많어?
어, 장미가 원래 진딧물이 많이 펴.
음.
어,
아, 저기에도 꽃들이, 저거 뭐, 뭐지? 벚꽃인가?
매실꽃, 매실꽃, 어, 매실꽃 같다.
매실인가?
꽃, 꽃 색깔이 매화.
매화? 이야. 어우, 데크도 잘 돼 있다, 여기. 그지? 나 전에 왔을 때 여기는 안 왔는데. 왔었나? 이거 새로 생긴 거 아니지?
음,
기억이 안 나네, 왔는지.
이쪽으로는 안 왔었는 것 같아.
그냥 온 것 같기도 하고.
오래되지는 않은 것 같아, 이것도.
아, 강변 따라서 이렇게, 아, 끝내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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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겁니다. 여행의 참맛. 응? 이렇게. 아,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서 이게 걷고 대화하고, 이제. 오, 사람 많네? 응? 일요일 아침. 아, 햇빛이 따뜻하고 오늘 하나도 안 춥습니다. 아, 야, 낮엔 더울 것 같은데?
음.
어우, 이게 엄청 길어요. 강변 산책길이 엄청 깁니다. 아, 여기, 어?
고기들이 많나 보다. 고기들이 많나 보다.
어. 야, 아침 인사, good morning.
아,
여기는 아직 수면 위로 고기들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렇게 긍정적으로 살아야 되지? 응? 여보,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인사하면서, 응? 모두에게 인사하면서. 화장실도 있다 여기.
여기
아, 저렇게 살아야 돼. 나도 이제 저렇게 살래. 여보, 충주 가면은 가는, 지나가는 사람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미친놈이.
저 미친놈인가요? 인사하는 것도 미친놈이야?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얼마나 좋아, 그치? 아유, 세상 사는 게 다 그런 건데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
아이고, 어? 엄마, 엄마 또래들 보면, 아유, 우리 엄마.
엄마 생각나지?
아, 그럼.
아이고, 우리 엄마 살아있었으면 같이 여기 걸을 얼마나 좋아, 그치? 장모님도?
어? 우리 엄마 되게 활, 활동적인데, 우리 엄마 되게 활동적인 사람인데.
장모님이랑 여기 안 왔지?
그러니 엄마 친구들은 오직해.
아, 아이고,
매일 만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딱 가버렸으니.
그러니까.
어?
아이고.
엄마, 엄마 친구들 와서 얼마나 울었어.
야, 이거 멋있다. 어, 물 봐. 와, 응? 여보, 단양에서 살자, 우리.
<laughs> 시끄러워. 맨날 가는 데마다 뭐 가는, 가는 데마다 다 좋아.
차 박아놓고. 야, 너무 좋아. 뭐, 손하고 봐. 뭐, 아우. 끝내주죠?
여기 학교 체육관, 체육관 뭐 무슨 시설인 것 같은데, 여기?
식당 아니야?
식당인가, 여기?
어.
학교 식당인 것 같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어? 학교.
아, 옷이, 옷이 되게 색깔이 이쁘다, 이제. 어, 여기도 전망 좋은데? 아, 긍정적으로 살아라.
아유, 이제 벌써 선욱이네 엄마도 갈라고 준비를 하고 계시네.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말고.
어? 선욱이네 엄마 젊어서 사진을 이제 카톡에 올려놨더라고, 선욱이가.
음, 음.
근데 어머, 선욱이 고등학교 때하고 똑같은 거였지, 학교 다닐 때하고.
아휴. 야, 선옥이는 유튜브 안 보지?
그래서 걔가 지금 그런 거 볼 새가 어딨어. 맨날 눈물바다인데.
그래도 보라 그래. 선옥아 힘내. 잘 될 거야. 어, 엄마 좋은 곳에, 좋은 곳에 가실 거야.
야, 사람들 걸어서 여기까지 들어왔나 봐요. 못 들어가게 막아놨는데도.
가지, 낚시하러.
아, 미친놈들이야.
낚시하는 사람들이잖아.
그럼 미친놈들이야. 왜 들어, 들어가지 말랬는데 왜 들어가?
뭐 미친놈이야. 차만 못 가는 거지 사람은 걸어도 되지.
어? 어?
야, 여기,
들어가지 말라고 돼 있는데 왜 들어가?
어?
미친놈들이.
야, 여기까지 걸어가려면 한참 걸었겠다, 이제.
어? 얼마나 고기를 잡아서 처먹으려고 저까지 들어가.
아유,
어?
들어가지 말려면, 어?
고운 말, 고운 말 쓰시고 긍정적으로 살라 그랬지?
<laughs> 들어가지 말려면 들어가지 말아야지.
어? 얼마나 고기, 고기를 보고 싶으면 저기서, 어?
왜 들어가? <laughs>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저기 시장에 가서 고기를 보면 되지.
저기 저번 때까지 가서. 아유, 아유.
꼭 들어가지 말라는데 꼭 들어가야 돼?
들어가지 보지 아니야. 출입 금지는 저거야, 차만.
어머, 어머. 고기 점프하는 거 봤어?
와, 엄청 큰 고기다, 저거.
큰 거, 어, 큰 거 점프했는데.
야, 고래 아니야?
어?
와, 고래?
음, 맛배기로 보여줬나 봐.
야, 여기 장미, 장미 쫙 피면 멋있겠다, 여기.
나 여기 있다 하고. 어, 어.
아, 장미 언제 펴?
장미?
어. 가을에 피나?
여름에 피지, 여름에.
여름에?
어.
어.
그때 되면 여기 사람 엄청 나겠다.
그치.
어,
요, 여기 안으로 싹 걸으면 환상이겠는데 엄청 길어.
어.
이게 장미 이게.
그러니까 길, 길게 해놓은 거야, 지금.
어, 우와.
장미를 이렇게 마주보게 이렇게 해놨잖아.
장미 터널.
마주보게.
어, 장미 터널. 장미 터널이네. 야, 저 위에도 길 있나 본데?
어, 위에도 데크 해놨네.
어. 야, 끝내준다. 어? 이러니 사람들이 많이 오지. 어? 그지?
볼거리가 있잖아, 우선.
어, 그리고 이렇게 자연경관이 좋잖아. 봐, 저 산 봐. 와, 산도 멋있고. 응? 여보, 여기서 자전거 타도 되겠다, 우리. 다음에 자전거 가져올까?
이런데 자전거를 다 걸어야지, 이런 데서.
걷는 게 낫지?
우리는 걸어야 돼.
걷는 게 낫습니다. 자전거보다 걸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리 운동 건강이 좋아요. 아, 맞아요. 아휴, 걸어야 됩니다. 우리 나이에는 걸어야 되고. 아, 이야, 멋있다. 멋있어요. 끝이 없는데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우.